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엄청난 소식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지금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의 소송에 따른 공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정확히 공개된 내용을 보면 에스이씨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엑스알피 소송과 관련해서 항소를 하지 않을 것이다. 최근에 가격이 크가, 크게 올라온 건 바로 이런 바탕을 통해서 그간 너무 우리 리플을 올가매고 있던 소송이라는 이런 무거운 족쇄가 풀리면서 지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 분위기를 이어서 새롭게 정리된 리플 가격에 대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확정적인 공시가 나오기 이전에 이미 소식을 접하고 매수, 미리 매수에 진입한 세력들이 있는데요. 지금 이 자금들이 유입된 게 고작 이 정도 먹고 빠질 조막수는 아니라는 거죠. 그 말은 지금 시장에서는 공개가 되지 않고 있는 여러 호재, 호재 소식들이 나중에 시간이 돼서 시장에 공개가 됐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짜 고래 세력들이 지금 같은 물밑 작업이 아니라 진짜 본 게임으로 밀어 올리게 되면요. 엄청난 펌핑이, 즉 뭐 폭등까지 찾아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소송에 대해서 항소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정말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 리플에게는 엄청난 호재 소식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사이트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코인 관련 공시 사이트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나오고 있는 많은 코인들의 공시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를 이렇게 다 한국어로 우측 클릭 눌러서 한국어로 다 번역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 클릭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이 사이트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조만간 여기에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과 관련된 최종 판결, 그리고 확정 공시까지 여기에 모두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국 뉴스 뜬 거 보고 뭐 리플이 어떻게 됐는지 뭐 확인하러 업비트 들어가면 이미 확 이미 미리 올라 있지 않던가요? 그래서 요즘엔 정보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남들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선점하는 게 가장 중요한 세상입니다. 지금 뭐 여러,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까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문제가 아니라 결제 관련 산업에 대한 정부 지원금, 그리고 그 밖에 많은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리플이 결제 관련 코인, 뭐 송금 관련 코인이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시죠? 바로 그 내용들까지 지금 이 사이트에 가장 먼저 공시가 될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 나오고 있는 실시간 공시 내용들이나 이 공시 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어제 저 영상, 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 공시 사이트를 어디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실 거예요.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공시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부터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플뿐만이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끔 항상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제가 뭐 아침이든 뭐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핸드폰을 확인하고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께서 아무 때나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공시라는 문자 신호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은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하는 약속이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좋은 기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리플이 최근에 이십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폭등 이후 살짝 조정 구간이 오긴 했지만 여기서 리플의 씨이오가 딱 타이밍 좋게 인터뷰를 하나 합니다. 비트코인이 이끄는 암호화폐 강세장이 오기 시작했고 여기에서 우리 엑스알피, 알트코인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 라는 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세 가지 이유를 공개를 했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인물이 한 사람 더 나옵니다. 바로 미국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입니다. 지금 미국은 대선이 한창 열풍인데 바이든 대통령과 전 트럼프 도널드 대통령이 맞붙고 있죠. 하지만 이 재선에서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다면 비트코인을 화폐로서, 뭐 통화로서 인정을 하겠다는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건 뭐 사실상 표심을 얻기 위한 하나의 홍보 수단일 수도 있겠지만 재선만 된다라면 어쨌든 공약으로 암호화폐 단속을 하지 않겠다고 밝힐 만큼 이렇게 가상화폐 정책을 쏟아낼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이 될 확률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뭐 사실상 트럼프의 복귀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다고 봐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자 대선 후보가 다시 한번 미국 대통령이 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일단 뭐 첫 번째로는 당연히 암호화폐에 대한 유리한 정책들을 쏟아내면서 친암호화폐 성향을 거침없이 공개를 한 게 정말 중요한 사건이고, 두 번째로는 바이든 대통령과의 차별성을 강조할 수 있는 발언을 이어갑니다. 부자 증세를 통해 저소득층 표심을 좀 잡기 위한 바이든 대통령의 이 노림수와 코인 결제를 한 번 더 강조한 트럼프 대통령 후보의 승부수가 둘 사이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트럼프는 예전에 코인이나 틱톡을 규제하려고도 했었죠. 근데 사실 그때는 코인 시장 자체가 제도권 안에 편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강력한 규제를 하려고 입장을 취했었지만, 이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승인이 되어 있고 그때와는 시장의 분위기도 뭐 흐름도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 맞게 비트코인과의 다른 알트코인들을 규제를 하지 않을 거고요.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티에프 신청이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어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코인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암호화폐 결제도 허용시켜 줄 것이다, 뭐 이런 인터뷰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대목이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분명히 리플은 뭐 결제 코인, 송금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리플이 다시 한번 이 시장의 중심 완전히 우뚝 서게 될 날이 이제 정말 머지 않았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얘기를 좀 전해드릴 겁니다. 집중하셔야 됩니다. 트럼프가 꼭 집어서 우리 엑스알피, 우리 리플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고 하는 그런 공시가 나왔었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안전한 결제 산업에 나서는 이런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거고요. 그 중에서 내가 알고 있는 코인 기업이 있다, 뭐 그러면서 엑스알피 거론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공시가 어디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공시 사이트죠. 이 사이트 제가 공신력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사이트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알고 계시면 투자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자, 그러면 우리 트럼프가 무슨 말을 했는지가 이제 중요하겠죠. 실체가 있는 기업, 그리고 그 기업의 성장성이 있고 재무제표가 건실하고 기업의 실적이 꾸준히 나오는 그런 암호화폐 기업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거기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암호화폐 결제 산업인데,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 리플이 왜 중요한 수단이 될 수밖에 없냐면, 이 시장을 움직이는 돈의 규모가 엄청난 건 다들 아시는 내용이실 텐데, 일단 뭐 두바이가 될 수도 있고 홍콩이 될 수도 있고 뭐 바이낸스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돈이 움직여야만 하는 그런 부분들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절대적으로 꼭 필요한 게 바로 송금 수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송금 관련 코인과 결제 관련 시 이런 시스템 코인들은 절대적으로 지지를 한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뭐 전폭 지원의 대상으로 우리 리플을 거론한 공시가 정말 최근에 나왔어요. 우리 리플이 거론되고 있다라는 이 엄청나게 중요한 이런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어제 미리 이러한 정보력을 빠르게 알고 있는 우리 고래들이 리플을 엄청나게 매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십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한 이유도 설명될 수 있는 거죠. 제가 뭐 분명히 말씀을 항상 드리지만 우리 리플은 이제 매집을 시작하는 단계일 뿐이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이 공시 사이트에 엄청난 이렇게 많은 정보들이 업로드가 될 텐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구경만 하시면 안 되잖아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무료로 아낌없이 백 퍼센트 재능 기부 제가 진행을 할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공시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부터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플뿐만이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끔 항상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저와 함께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선생이었습니다.